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차장사 착두타는 착두박입니다. <laughs> 참, 아 이거 참, 아 참 이거 <laughs> 오 이거, 아 이거 참, 아 얄팍한 실수를 저질렀어요. 예, 그냥 뭐 굉장히 얄팍했다. 뭐 시가에 다 빼버리고 다 말아 올렸네. 자, 여기 잡으신 분들 손 들어봐. <laughs> 손 왜 안 들어 여러분들? 이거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 진짜. 멀리 볼 게 없어. 바로 어저께 영상이야. 6600분이나 파주셨잖아. 이때 내가 뭐라 했어 여러분들. 자 봐봐. 딱 어저께 영상이지. 12월 2일이란 말이야. 근데 뭐라 했어? 당장 만약 내일에 저점을 깨지 않는 double bottom이 나온다. 어떻게? 자 이렇게 나온다. 뭐라 했어 내가? 뭐라 했어? 자 정말 이렇게 너무 쉬운 자리를 또 준다고? 또! 또! 내려오면 어떻게 하라 했어 내가? 사요. 이보다 간단하게 내가 말씀을 드릴 수 있었나? 심지어 또 뭐라 했어? 리스크에 대한 부분도 알려드렸죠. 만약에 이거를 깬다 해도 어떻게? 요 바로 밑에 살짝 밑에서 횡보를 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 즉 뭐야? 여기 비중 못 실은 사람들 그냥 다음날 내려오면 사라고. 사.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최강의 손익비랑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온 거다. 두박이가 말한 세상 제일 쉬운 자리를 오늘 주고 갔어요. 주고 갔어요. 여기서 우리가 찝어야 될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움직임으로 판명된 이 세력들의 호작질이 하나가 판단이 되었고요. 호작질이라 하면 경상도 사투리입니다. 헛짓이라고 부르면 되겠죠. 헛짓이 판단이 되었고요. 두 번째, 이 세력 녀석들 정말 제대로 올리려고 하는 마음이 확고하구나. 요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한번 우리가 대한전선 한번 끌고 가는 분석 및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자 봐요. 두박이 영상 보니까 자다가도 급락이 왔을 때 웃으면서 매수를 누르잖아. 바닥권에 잡았잖아. 정말 좋은 자리 다 골라 골라 들어갔잖아. 뭐 해야 되는지 알지요? 처음 오시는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추가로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자, 여러분들이 왜 구독을 눌러주셔야 되는지, 구독 누르고 딱 일주일만 지나도 그 성과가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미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댓글 한 번씩 적어주시면서 영상 분석 바로 들어가 보지요. 일단 요즘 시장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만 오늘은 대한전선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고 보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솔직히 지금 전력 쪽에서 모멘텀이 약한 것만은 사실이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어제 굉장히 전력 쪽 수급이 좋았어요. 오늘 또 수급이 좋았는데 어제는 이렇게 좀 대형주들 위주로 좀 강력한 수급들이 들어온 상황 속에서 기대감이 올라 있는데 갑자기 대한전선에서 급락을 줘버린다? 하락, 매수 기회를 줘버린다? 저는 그러면은 오히려 약간 세력 입장에서 손해가 아닌가? 눈에 불을 켜고 살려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기회를 또 줄까? 그렇게 쉬운 자리를 또 줄까 하는 의아함 때문에 내려갈 확률이 낮다고 보고 있었는데 결국에 자리는 와주었고 제가 이런 것까지 고려한 덕분에 우리가 기회를 잡은 거죠. 그러니까 봐봐, 어떤 일이 벌어졌나. 개인들 매수를 진짜 잘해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봐, 이런 기회 오니까 다 싸그리 매수에 들어갔단 말이야. 여기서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마술 하나. 자, 지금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추세를 보시면 이 바닥에서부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호작질을 해놨다 했죠. 차트상으로 명백히 꼬리와 꼬리에 꼬리를 잇는 이러한 추세, 바닥에서 올라가는 이런 추세를 만들었어요. 요렇게. 이 경우에는 보통 경우의 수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좀 디테일하게 파고들어야 할 부분이 있어. 첫 번째는 바로 뚫고 올라가는 경우에서 당연히 존재하겠죠. 우리가 해야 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무것도 안 해야지만 됩니다. 만약에 내일 당장 양봉이 뜬다? 한 개 예언 하나 하죠. 네, 개인 매수에서 분명히 여기 요 주체들, 여기 이 바보 같은 주체들 싸그리 매도에 들어갑니다. 파란불 쫙 깔려 여기에. 근데 만약 내일 이 수렴을 하방으로 돌파하는 파동이 나와준다. 개인 매수 또 들어올 겁니다. 또 들어와요. 이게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두 가지 트렌드입니다. 옛날부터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첫 번째로 여기 올라간 추세 있죠. 요거에 굉장히 이쁘게 막고 위에를 막아놓은 거를 뚫어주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 건 사실이나 조금 더 이 종목이 올라갈 시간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기울기를 낮추는 파동 만들어가면서 추세를 다시 한번 세우고 정립한 상태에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미리 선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대응이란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약간 좀 매매가 서툰 분들도 많고 이런 대응 다 따라하기 어렵잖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이런 자리를 따로 잡은 겁니다. 여기 들어갔으면은 따로 내려오든 뭐라든 대응이 필요가 없는 자리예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내려와도 조바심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올라가는 경우의 수와 더불어서 이 종목이 어떻게 올라갈지에 대해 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 정말 중요한 라인 못 들었어. 오늘 또 못 들었어. 그러면서 오늘은 원전 쪽에서도 강력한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폭등 시그널이 잡히는 날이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코스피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올 것이다 예상해드리면서 알려드렸던 세 개의 섹터 있죠. 반도체, 전력설비, 원전. 정확하게 세 개 말씀드렸어. 거짓말 안 합니다. 진짜로 말씀드렸어요. 12월 2일에 여기에 코스피가 양봉이 뜨기 전에 장전이니까 그때부터 자 다시 한번 코스피 쪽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고 보고 있다 하고 대한전선과 두빌 영상에서 요 세 가지 섹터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로 반도체, 그 다음 두산 에너빌리티의 원전, 대한전선 전력설비 분명 말씀을 드린 부분 짚고 넘어가고요. 그렇게 해서 원전주들이 왜 앞으로 정말 움직임이 좋은지는 두빌 영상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럼 전력설비 쪽 얘기를 중점적으로 해볼 건데, 자 지금 제가 시장에 수급이 돌아가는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다 강조 별표 3개를 말씀드렸어. 이 상황 속에서 이 전력설비 쪽 전반적인 흐름을 일단 쭉 둘러볼 필요가 있습니다. 큰 녀석들만 보면 되겠죠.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뭐 대한전선, 뭐 HD현대일렉트릭, 일단 이 정도만 먼저 보시자면 HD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이 내려가고 있는 초장기적인 추세, 네, 되돌리는 파동 확실하게 나와주면서 이 쭉 빈약했던 거래량들 바닥에서부터 한번 수급 들어오주고 나서 꾸준히 올라가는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LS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저점 올라가면서 수렴해주고 이걸 돌파하기 직전인 두박이 정말 좋아하는 흐름 나왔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위에 부분 또 정확하게 쌓여있죠. 이게 뭐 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이걸 뚫어주는 흐름 첫 번째, 이걸 또 뚫어주는 흐름 두 번째, 큰 돈이 들어갈 구역이 두 가지가 존재한다. 그 효성중공업 거래량 내려가는 파동 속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다가 갑자기 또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면서 거래량 결과적으로는 바닥을 쳐버린 상황이고, 아직까지 뚫지는 못했지만 이 내려가고 있는 추세를 분명히 바닥을 닿지 않고 올라가는 파동과 함께 뚫어주기 일보 직전이라 했습니다. 이러한 흐름들 속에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 출발선이 있는데 이 밑에서 막 준비도 안 하고 막 자기들끼리 밥 먹고 놀고 있는 선수들이 여기에 딱 정렬을 해놓은 거야. 언제 폭등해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들을 다 재정렬을 시켜놨어요. 여기서부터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누가 대장이니 싸움을 펼칠 때가 된 거야. 그러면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저는 왜 대한전선을 붙들고 여러분들을 끌고 가고 있겠습니까? 왜? 대한전선은 5만원까지도 확실하게 열려있는 저평가 기업이니까. 5만원 가도 10조도 안 되는 기업입니다. 10조도 안 되는 전력설비 쪽 특급 기업. 남은 게 뭐 대한전선 말고 어떤 게 있습니까? 다들 막 대한전선 제가 6월 4일에 13,320원일 때 말씀드릴 때부터 다들 뭐라 했어요? 솔직하게 막 뭐라 했어? 여기였어. 뭐라 했습니까? 아 근데 어떤 기업이랑 무슨 분쟁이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것도 높은 것 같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제 와서 보니까 10조.
그러고 난 다음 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가족 추천주 두박이 나비코스로 담아 외쳐드리면서 내가 어떤 설명을 드렸어요. 6월 5일에. 자, 구리값이랑 비교까지 해가면서 세력이 언제 개입을 했고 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명백하게 찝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안 믿으신 분들 지금 와서 땅치고 벽치고 난리가 났죠. 그네 뭐라 했어? 꼬리 발생 이유 겁먹지 말고 환호하라. 여기 타점 잡았죠. 또 2만원 가기 전에 뭐라 했어? 목표가 겨우 2만원이라고? 인생 역전 대박 종목인데? 계속 가져왔잖아. 뭐 전화사채 있으면 정리해드리고 하면서. 이 유튜브에서 두박이만큼 제대로 분석하고 진심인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 안 눌렀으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진심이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대한전선 차트 공부도 시켜드리면서 관련 뉴스 올려드리고, 좋은 타점이 나왔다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차트 강의 시켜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려야지. 타점 나왔는데 이런 거 다 해드린단 말이야. 비중을 못 실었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무료 공부방 들어오시면 다 해드려. 여기 보신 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한 링크 다 보내드리고요. 그 링크 누르시면 뭐 해야 된다? 1초 만에 입장 다 가능합니다. 저희 절대로 문자했다 해가지고 전화 안 하고요. 전화 걸면 다 사기입니다. 절대 받지 마세요. 받으면 안 돼. 댓글에도 입장 방법 나와 있습니다. 뭐 댓글 보고 들어오시나 문자로 들어오시나 어차피 똑같은 공부방 입장 방법만 다른 거니까 우리 대한전선 주주분들이라면 여기 25,300분 싹 다 대한전선 주주분들이죠. 네, 믿고 들어오시면 같이 푸근하게 고점까지 끌고 가 드리겠습니다. 미루시지 말고 장이 끝나도 브리핑은 계속됩니다. 네, 뭐 실시간 종목 추천 나가긴 하는데 급등주 이런 것들 주린이분들 따라하지 마시고 제발 공부를 한다 생각하시고 들어오셔서 1에서 2주 정도는 공부만 하시고 대한전선 끌고 가시면서 시장에 대해 돌아가는 흐름 파악하시면서 종목 추천은 천천히 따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시정지하고 보내주셨지요? 바로 창 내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전선 얘기를 마저 이어서 할 텐데 안 쉬고 쭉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요렇게 내려가면서 쌓인 매물은 뭐다? 매물이 별로 깊게 쌓이지 못한다 라고 봤을 때 이렇게 선만 그어도 움직임이 보이실 거야. 여러분들이 그날이 음이냐 양이냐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이 기울기랑 추세를 보는 거예요. 이 추세가 어떻게 됩니까? 조금씩 위에는 닫히고 아래는 오므라들면서 결국 이렇게 수렴의 형태로 간단 말이야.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하락 추세가 점점 약해지죠. 이게 뭐 딱 맞아 떨어질 필요도 없어. 이렇게 움직임이 줄어들면서 줄어든다. 이걸 보셔야 돼. 즉 뭐예요? 상당히 거래량이 빠져가면서 변동성이 죽어가고 있구나. 그건 무슨 뜻입니까? 변동성이 죽어있다는 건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적어졌다는 걸 의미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둘 다 없으니까 주가가 옆으로 기게 되는 거야. 너무 간단한 주가의 원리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바닥을 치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여기서 이걸 어떻게 turnaround 시킬지 이 추세의 방향을 잡아가는 게 타점을 잡는 것 뿐이야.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장기적으로 내려오고 있는 이 추세를 뚫어주는 파동 나와준 거고, 전력설비 쪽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와 준 거고, 코스피 시장 쪽에 수급이 강력하게 확인이 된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이제는 올라가겠구나 해서 우리가 바닥거리로 인식되는 곳에 타점이 들어가진 거고요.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맞춰가면서 하는 거야. 차트라는 게 선 자체가 딱딱 맞아 떨어진다 아닌다, 그거에 대한 의미보다도 이러한 파동에 대한 분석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까지가 내려가면 수렴하는 파동, 여기서 옆으로 기어버리는 파동, 이 다음부터 어떤 파동이 나올까, 요거에 대한 분석의 근거가 필요한 거야. 거기서 LS일렉트릭도 한번 보고 올게요. LS일렉트릭은 굉장히 파동이 다르게 나왔어. 이 녀석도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옆으로 완벽히 기어버리는 파동이 나와주었단 말이야. 기어버리는 파동이 나와주다가 여기 가서 어떻게 돼? 이 중간선이 상당히 중요한 선이라 했어요. 보시면 주가가 이 위에서 놀 때 위에서 확실하게 놀다가 밑에서 놀 때는 위로 안 올라가. 올라가면은 또 밑으로 잘 안 빠져. 내려가면 또 된다고 위로 잘 안 올라와. 올라가면 뭐 된다고? 잘 안 빠져. 내려가면은 또 갭으로 떨어지고 잘 안 올라가. 이거 반복이야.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위에서 노는 기간이 현저히 적죠. 밑에서 노는 기간이 훨씬 많아요. 맞습니까? 보통 이게 위에서 노는 기간이 많아져야지 주가가 이걸 뚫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근데 그 전에도 한 가지 시그널이 있다면 이 바닥권을 터치해주거나 터치해주거나 터치해주고 있는데 이걸 터치하지 않았을 경우에 그 다음번 파동이 이걸 뚫어줄 확률도 상당히 큽니다. 매수세가 강해졌다는 걸 나타내는 갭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 LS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종목이 맞죠. 저희가 뭐 대한전선만 가지고 수익을 볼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 그래서 보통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추세를 만드는 이런 파동을 만드는 움직임 우리가 분명 확인을 했다고 했어요. 이걸 뚫어줄 때 뭐라 했습니까? 돈의 관성이 들어오는구나 했는데 이때 실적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안 좋게 나와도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다. 돈을 뚫어주는 관성이 포착되면 주가 날아간다 했어. 실적이 안 나왔는데 어떻게 돼요? 확실한 횡보의 구간을 이 정도의 갭을 띄우고 만들어가고 있다고. 이 갭이 뭐예요? 이 갭이 우리는 기업의 가치 상승이라 부른다 했습니다. 가치 상승은 지금 당장 눈앞에 실적 찍히는 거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이때 LS일렉트릭도 내가 말씀을 드렸었어. 실적이고 나발이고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라고. 23일에 들어가. 뭐 하는 거야? 자, 장전이야, 장전. 장전에 나는 외쳤어. LS일렉트릭 들어가세요. 먹기 싫어? 들어가라고. 그리고 어떻게 돼? 지금 횡보를 쳐도 우리는 수익이 몇 프로야 이게.
대한전선도 봐봐요. 어디서 놀았어? 여기서 놀았어요. 지금 어디서 놀고 있어요? 여기서 놀고 있죠. 이 사이 갭이 뭐라고요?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 부분이다. 명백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없는 기업도 있어. 다들 몰라서 그래. 봐요. 넥스틸을 예시로 많이 보여드려요. 옛날에 먹었던 종목이라서. 자, 보시면은 기업이 여기서 횡보를 쳐. 어라, 올라갔네? 여기서 횡보를 쳐. 어라, 올라갔네? 여기서 횡보를 쳐. 어때요? 박스가 겹치고 겹치죠. 기대감으로 올라간 종목들이 많이들 이렇습니다. 많이들 이래요. 이런 것도 작은 자리 수렴용 돌파할 때 들어가면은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이게 기대감의 부분이야. 기대감만 해도 이 정도 파동이 나오는데 기대감 이후에 횡보를 할 때 가치가 띄우냐 안 띄우냐가 안정성이죠. 안정성이 있는 우량주에 우리는 큰 시드를 투자할 겁니다. 그러니까 없으면 어떻게 돼? 또 여기까지 기업의 가치가 빠져버린다고. 겹쳐버리잖아. 기업의 가치가 별로 오르지 않았다는 걸 내포하는 말이에요. 이런 것도 안 보여드리면 안 믿지. 자, 2월 21일 내 뭐라 했어 요때. 자, 무료 추천주 뭐 넥스틸 들어가라. 하트 따봉 눌러주신 분들 수익 분명 났겠죠. 자, 저런 종목은 한번 먹고 나가는 종목. 이런 종목은 어떤 종목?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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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수익 계속 극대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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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대화. 고점 가서 어떻게? 싹 다 팔고 번 돈으로 해외여행. 그렇게 가는 거야. 내가 괜히 여러분들한테 10월달부터 뭐라 했어? 이날만 기다리세요. 인생의 마지막 기회라고 했어. 마지막 기회. 이때 내가 뭐라 했어 영상에서. 자, 봐봐. 17,000원 아래 요 사이 구간. 여기 가면 쓸어 담으라고 했잖아. 17,000원 아래 요 부분. 어디냐고요? 놀라지나 마시라. 여기야. 이 고점에서도 여기 횡보하는 요 자리를 잡았는데 어때요? 인생의 마지막 기회가 맞습니까? 맞나요? 근데 지금 내가 또 잡아드렸잖아, 꼬리에. 여러분들은 두박이가 차원으로 보여야 돼. 자, 이쯤 돼서 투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단 한 번의 수익도 안겨준 적이 없고 단 한 번의 타점도 준 적이 없고 대한전선 또 뭔지 모르는 차은우 vs 여러분들 수익 꼬박꼬박 챙겨드리고 대한전선 브리핑 해드리고 실제로 차은우보다 잘생겼다고 소문난 두박이 누가 누가 더 좋은지 댓글 달아주세요. 자, 실제로 이 영상 편집해주시는 편집자분들도 알아요. 두박이는 차은우를 닮았어요. 자, 누가 누가 더 좋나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요도 아니고 뭐도 아닙니다. 강요는 아닌데 두박이가 많이 안 달리면은 두박이는 살짝 내일부터 대한전선 찍을 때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까 그 타점 잡아드린 영상 보면은 댓글이 겨우 63개야. 자, 이러니까 두박이가 타점 잡을 때마다 마음이 살짝 애매한 겁니다. 630개도 아니고 63개. 이번 영상은 댓글 100개는 돼야 돼. 지나고 나봐. 이 영상이 얼마나 대박 영상인지. 그 댓글 다시다가 보시면 이 두박이 무료 공부방 입장 링크 있죠. 요거 누르신 다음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자, 링크 클릭 후 전송 버튼 누르면 입장 링크 신청 1초 만에 완료되고 답장이 갑니다. 또는 여기 보시면 요 번호 있죠. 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립니다. 당연히 뭐라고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이 댓글을 정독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의 인생이 갈리게 될 겁니다. 실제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공부방에 들어와 계시는 가족분들 같아요. 상당히 지식의 깊이가 깊고 수익 잘 내서 기분이 좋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 공부방은 실시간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타점도 훨씬 예리하고 정보량도 많아서 유튜브보다 훨씬 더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조금 더 원활하게 도움드리기 위해서 만든 공부방이니까 이 두박이를 100% 활용하시기 위해서라도 꼭 입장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 또 두박이 지루한 영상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대한전선 꼬리 달았다고 무서웠던 사람들은 바보, 잡은 사람들은 천재.